안녕하세요 여러분, 귀여운 친구입니다. 오늘은 밋밋한 순정 십육 인치 휠을 십칠 인치 제네시스 휠로 인치업 해보겠습니다. 서로 허브 사이즈가 틀리기에 핸들 떨림 방지를 위한 허브링도 장착하고요. 르노 삼성 휠은 육십육 점 일이고 현대 휠은 육십칠 점 일이라 일 밀리미터 허브링도 장착할 거예요. 지금 끼고 있는 휠 타이어 사이즈는 이공오 육십오 십육입니다. 승차감도 좋고 연비 좋고 휠 간섭도 없으나 밋밋해서 바꿔요. 타이어가 지면에 닿은 상태로 휠너트 살짝 풀어줍니다. 잡기로 잭업하겠습니다. 자가정비의 꽃이라 불리는 잭업. 돌리다 보면 어느새 헉, 헉대는 자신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. 정상입니다. 헉, 헉, 헉 힘드시면 garage 잡기를 쓰시면 돼요. 앞뒤 동시에 올릴 거라 약간 높게 잭업합니다. 앞뒤 잭업했고 중간에 보조잡기 보강했습니다. 이번에 구입한 스탠리 임팩으로 휠너트를 풀어줘요. 임팩 소리가 경쾌합니다. 휠 탈거했어요. 이번에 인치업할 휠과 기존 휠 비교입니다. 화면 각도상 순정이 작아 보이는데 실측해보면 순정 휠이 더 커요. 디자인은 제네시스 휠이 훨씬 이쁘네요. 인치업할 제네시스 휠의 타이어는 이일오 오공일칠의 제트알급입니다. 육백구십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견딜 수 있고 최대 공기압은 오십 피에스아이입니다. 공기압은 삼십칠에서 삼십구 피에스아이 정도가 적당해요. 타이어 메이커는 한국타이어 벤투스 에스투 에이에스입니다. 미니 그라인더예요. 삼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. 허브링과 맞닿는 곳 청소를 해주겠습니다. 저 부위를 청소해주면 휠 장착과 탈착이 쉽죠.
깨끗합니다. 이렇게 청소한 이유는요. 허브링 장착이 쉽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힘드니까 박카스를 한 병 마시며 잠시 여유를 느껴봐요. 휠 너트 잠기는 부분 청소해 주겠습니다. 미니 그라인더 있으니 편하네요. 프렌툴 십팔 볼트 다용도 미니 그라인더이고요. 삼만 원 조금 안되게 샀어요. 허브링이 장착될 중요한 곳이라 깔끔히 청소해 주겠습니다. 이렇게 청소해주는 정비업체는 많이 없죠. 자가정비의 장점입니다. 허브링 장착부도 깔끔하네요. 허브와 맞닿는 곳 청소해줍니다. 그라인더 없으시면 그냥 쇠솔로 해도 됩니다. 허브링이에요. 육십칠 점 일, 육십육 점 일 규격 두랄루민입니다. 가격은 만 오천 원 정도이고 네 개 세트예요. 허브링은 사제휠 장착 시 차의 떨림 방지를 위해 장착합니다. 허브링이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현대휠과 순정휠의 일 밀리미터 틈을 메워주어 흔들림을 방지해요. 여기에 장착할 건 아니고 휠에 장착합니다. 허브링을 휠에 장착해 볼게요. 아까 청소를 잘 해놓아서 꾹꾹 눌러주면 잘 들어갑니다. 양손으로 꾹꾹 한 번 더 눌러주고 고무망치로 두드려 마무리하세요. 정비업소 가면 허브링 장착비 오에서 팔만 원 정도 합니다.
허브링 장착이 잘 되었어요. 휠과 휠 스페이스 사이에서 흔들리지 않겠죠. 거의 다 쓴 엔진 오일통이고요. 볼트 체결 시 손상 가지 않게 엔진 오일을 볼트에 살짝 묻혀줍니다. 허브링 안 낀 차들 보면 틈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서 녹이 다 쓸어 있어요. 휠 허브와 차체 허브가 맞지 않을 때는 고속 주행 시 핸들 흔들림, 차체 떨림, 휠볼트의 과도한 피로 및 파손 등이 발생해요. 이때 허브링으로 단차를 메워주면 해결됩니다. 휠 장착해요. 한번 볼까요? 휠 장착 시 흔들리지 않는 게 순정 휠보다 밀착도가 더 좋은 듯합니다. 휠 너트 체결합니다. 휠 너트는 기존에 쓰던 순정이에요. 순정 휠은 체결 시 휠을 밀어줘야 하는데 허브링이 장착되니 안 밀어도 되고 밀착력이 완전 좋네요. 허브링도 시간이 지나면 손상될 수 있으니 핸들 떨림이 발생하면 확인해 주셔요. 임팩으로 조여줍니다. 이 작업을 네 군데 다 하면 인치업이 됩니다. 시간을 가지고 쉬엄쉬엄 하셔요. 주변 경치를 보며 잠깐 허리를 펴봅니다. 앞쪽도 허브링 껴주고 인치업 휠로 교환되었고요. 뒤쪽도 교환 다 되었습니다. 뒤쪽은 완충기도 추가 설치했어요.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은 이 호까지가 휠 간섭 없고 이상 없이 다닐 수 있습니다. 뒤쪽 휠하우스 손가락 세 개 들어가요. 차후 여러 명 타니 간섭되어 뒤쪽 휀더 접었습니다. 과속방지턱 위입니다. 하부와 제일 가까운 위치 주먹 한 개 들어가네요. 자가정비로 휠 인치업 다 되었네요. 떨림 없고 안정적인 주행입니다. 물론 보기도 더 좋고요. 대패 삼겹살 먹고 밥 두 개 볶고 있어요. 고기 먹고 탄수화물 먹어야 먹은 것 같죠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센스쟁이.